자, 2번. 2번 역시 연결어 문제야. A하고 B 좀 더 긴 글이네요. 선질 보니까 similarly가 뭐야? 유사한 예로. 그죠? A는 B는 in addition 게다가 as a result 따라서 결과적으로. 3번 nevertheless가 뭐야? 그럼에도 불구하고니까 그러나나 마찬가지야. 3번 같은 경우 3번이 답이라면 그러나 그러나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라서. 5번 for example. 5번이 답일 확률은 되게 낮단 말이야. 일단 5번이 답일 확률이 제일 낮아. A를 기준으로 했을 때 둘 둘인데 얘가 하나잖아. 5번이 답일 가능성이 제일 낮고 그 다음 두 번째로 선택하면 안 되는 게 뭘까? B를 기준으로 했을 때 in addition이 두 개고 as a result가 두 개인데 하나도 하나네? 3번이 답일 가능성이 그 다음으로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일단 5번이 답이 안 될 가능성이 제일 커. 그 다음 3번. 그러니까 만약에 찍어야 된다면 1번, 2번, 4번 중에서 찍으셔야 돼요. 자, 볼게. In the case. 그 경우에 있어서 China, Eastern Europe, 중국과 동유럽. 동유럽은 과거에 다 뭐야? 사회주의 국가였어. 공산주의 국가였어. 동유럽은요. 지금은 다 이렇게 공산주의 정권이 무너지고 지금은 공산주의 국가가 아니지만 과거는 거의 그랬어. 중국은 뭐 아직도 공산주의 국가죠. 사회주의 국가야. 중국과 동유럽의 경우에 있어서 it is clear. 그것은 분명하다. it이 주어네? 가주어인지 봐야지. 뒤에 보니까 that절이 있어. 그럼 이 가주어 맞고요. That 이하가 진짜 주어였어. 이때 that은 접속사죠. That 이하는 clear하다. 분명하다. That 뒤에 완전한 절 보이죠? 그러니까 이 that 자리에 만약에 what을 쓰면 안 되는 거고 그 뭐가 분명해? Market that절의 주어야. Market liberalization. 시장의 자유화라는 뜻이야. Liberal이 이게 자유로운이거든. 형용사 뒤에다가 얘들아, 형용사 뒤에다가 liberal이 형용사란 말이야. 형용사 뒤에다가 ize라는 접미사를 붙이면 뭐뭐화하다라는 뜻이 돼. 이게 뭐라고? 자유로운, 민주적인, 그러니까 liberalize 하면 뭔가를 자유화하다, 민주화하다라는 뜻이란 말이야. 그리고 이때 ize로 끝나는 동사의 명사형은 ization이야. 그러니까 liberalization 하면 이게 자유화죠. 자유화하다, 자유화. 시장의 자유화야. 공산주의 국가는 시장 자유화가 아니지. 공산주의 국가는 계획 경제니까. 그치? 근데 중국이랑 동유럽에서 이런 시장 자유, 그러니까 자본주의의 요소를 갖다가 도입을 한 거란 말이야. 중국이 그래서 그때부터 발전한 거란 말이야. 등소평 때부터.
시장 자유화가 도움을 주어왔다. 그지? A lot. 그래, 많이. A lot이 부사로 쓰였네. 다시 중국과 동유럽의 경우에 있어서, 즉 사회주의 국가들에 있어서 시장의 자유화가 자본주의 경제체제를 도입한 것이 많이 도움이 되어왔다. 현재 완료야. 도움이 되어왔다는 것은 분명하다. Until about 1998. Until이 전치사로 쓰였네. About이 숫자 앞에선 부사야. 대략 1998년까지 The East European privatization, 동유럽의 사유화 과정. Private이 뭐야? 사적인이죠? 그치? Privatize가 이게 사유화하다란 말이야. 뭘 사유화해? 재산을. 사회주의 국가는 내 재산이 없어. 다 국가 재산인 거야. 응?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 자유주의 경제체제를 도입했다고 했잖아. 완전히 다 허용한 건 아니고 일부 자기 사유재산을 갖다가 허용한 거야. 우리 인간이 내 재산을 갖다 모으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지 내 재산도 아닌데 열심히 일하겠어? 열심히 일 안 한단 말이야. 만약에 지금 우리나라가 만약에 얘들아 자본주의 국가가 아니야. 그럼 니네가 지금 이렇게 앉아서 열심히 공부할 필요도 없어. 그럼 어차피 배급 받으면 되는데 뭐. 뭐하러 이렇게 열심히 공부해? 왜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이유가 뭐야? 주말까지 나와서? 남들보다 더 잘 살기 위해서잖아. 그치? 어? 대략 1998년까지 동유럽의 이런 사유화 과정, 재산의 사유화 그런 과정, 그리고 implementation. 단어들이 좀 어렵죠? Implement가 시행하다야. 그거의 명사니까 시행이야, 시행. 시장 경제의 그런 시행은 market economy가 바로 liberalization 다 똑같은 말이야. Liberalization이나 market economy나 privatization이나 다 같은 말이야, 이게. 동유럽의 사유화 과정 그리고 시장 경제에 대한 실행 대략 1998년까지. 근데 이런 것들이 progressed. Progress는 뭐야? 앞으로 나아가다죠. 그치? 진행되다죠. 만약에 목적어가 있으면 타동사니까 진행시키다지만 진행되어 왔어. 근데 어떻게? In fits and starts. 이건 관용어고요. 여러분들 그 교재 보면 밑에 뜻 붙어 있죠. 그치? 어? 그러니까 이게 정기적으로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좀 불규칙하게 그런 의미야. 어? 거기 보면 여러분들 단발적으로 하대. 단발적으로. 단발적이 뭐냐면 조금 하다가 멈췄다, 조금 하다가 멈췄다 이런 걸 말하는 거야. 그걸 단발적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 그러니까 쭉 꾸준하게 진행된 게 아니라 단발적으로 진행된 거야. 조금 진행되다가 멈췄다. 또 조금 진행되다가 멈췄다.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왜? Due to 전치사. 뭐 때문에? All sorts. 온갖 종류들 때문에. 뭐에? Political maneuvers. 정치적인 maneuver는 뭐 여기서 뭐 어떤 조치 정도로 쓰인 거야. maneuver는 어떤 뭐 방법, maneuver가 뭐 이런 뜻이거든. 동사일 때 뭔가 이렇게 자유자재로 조종하다 뭐 이런 뜻이란 말이야. 좀 중요한 단어 maneuver가 여기서 그냥 조치 정도야. 정치적인 그런 조치들의 온갖 종류, 온갖 종류들의 정치적인 조치들 때문에 이렇게 좀 산발적으로 우발적으로 그렇게 진행되어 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암만 해도 사회주의 국가니까 자본주의 정책을 갖다가 이렇게 꾸준하게 그렇게 밀어붙이지 못했을 거란 말이야. 어느 정도 조금 좀 자본주의 정책을 받아들이다가 또 다시 막았다가 또 이렇게 지금 중국도 다시 시진핑이 집권한 다음에 중국이 많이 민주화 됐었는데 시진핑이 집권한 다음에 굉장히 독재 정치가 돼 있고 점점 후퇴하고 있단 말이야. 응? 시진핑이 중국 그 미국이랑 맞짱 뜨려고 하니까 미국이 열받아갖고 빡 돌아가지고 지금 중국을 갖다가 지금 때려 눕히려고 지금 미국하고 중국이 지금 패권 전쟁을 하고 있잖아. 패권 싸움을 하고 있잖아. 시진핑 전까지만 해도 중국 경제가 쫙 발전했는데 조금 더 참았어야 돼. 시진핑이 아주 지가 무슨 황제가 된 것처럼 지가 완전히 독재자잖아, 독재자. 정권 잡고 나서부터 정적들 다 그냥 숙청해버리고 완전히 옛날에 김일성처럼 그렇게 하고서 지금 중국에서 지금 중국에 있는 막 교회 같은 것도 다 없어. 교회를 갖다가 그냥 다 다이너마이트로 폭파시키고 종교도 옛날보다 더 핍박시키고 그다음 거기서 있지. 중국에서는 네이버도 제대로 못 보아. 다 막아서 구글 이런 거 다 못 본다. 국가에서 다 통제를 해가지고 정보를. 뭐 조금 좀 비판적인 그런 거 검색어 있잖아. 검색도 안 돼. 굉장히 지금 그 중국이 있지. 사회주의가 강화되고 있단 말이야. 예를 들면 뭐 그런 거란 말이야. 좀 이렇게 자본주의 정책을 갖다 이렇게 집행하다 보면 일부 그 정부 조치가 내려오는 거지. 야, 너무 나갔어. 막 이런 식으로 중단하는 거야. 다시 여기. 대략 1998년까지 동유럽의 이런 사유화 과정과 그 다음에 시장경제 그런 실행은 산발적으로 진행됐다. 이 이유는 바로 뭐냐면 온갖 종류의 정치적인 어떤 조치들 때문에 정치가 발목을 잡았단 말이야. 오늘 하는 것 중에서 이 문제가 제일 어려워요. 내용이 but 그러나 일단 이 문장 네모 가로.
1998년까지는 산발적으로 진행됐어. 이런 자본주의 정책 집행 과정이. 그러나 1998년쯤에 by는 얘들아 뭐뭐까지란 뜻도 되고 뭐뭐 경에란 뜻도 되거든. 그래서 뭐뭐 경이겠지. 그러나 1998년 경에 the region, 그 지역, 그 지역이 뭐야? 동유럽이죠. 그지? 그 지역은 was characterized. characterize가 뭐야? 뭐뭐를 특징 짓다. 근데 수동태야. 그 지역이 특징 짓는 게 아니라 특징 지어진 거죠. 그러나 1998년경 그 지역 동유럽은 특징 지어지고 있었어. 뭐에 의해서? By a strong private sector. 강력한 그런 사유 영역이야. 강력한 그런 사유, 사적인 그런 영역. 그리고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그런 시장 경제들에 의해서 특징 지어지고 있었다. 98년쯤 돼서 동유럽은 상당히 이제 자본주의가 된 거란 말이야. 요 문장의 위치. 내용 어렵다. 오늘 집에서 꼭 다시 한번 해석해 보셔야 돼요. 오늘 세 문제 중에서 이게 제일 어려워. 여기, 여기야. 자, 그 다음 문장도 네모해야 돼. 지시어가 있잖아. This, 이것이, 이것? 이것이 가리키는 게 뭐야? 1998년쯤 이 지역, 이 지역이 뭐라고? 동유럽. 동유럽이 사유화가 상당히 진척됐단 말이야. 진척됐단 말이야. This가 가리키는 거. 1998년경에 그 지역이 강력한 사적 영역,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시장 이런 것에 의해서 특징 지어지고 있었다. 그러니까 상당히 자본주의가 이루어진 거란 말이야. 바로 이것이 이 동유럽 지역에서 상당한 자본주의 정책이 그렇게 실행된 것이 초래했어. Trigger는 촉발하다라는 뜻이란 말이야. cause랑 똑같아. Caused. 초래했어. 경제적인 그런 성장을 붐. 붐이 뭔지 알지? 붐. 활성화. 경제 활성화를 촉발했다. 이때부터 동유럽이 경제가 이렇게 살아나기 시작했다 그 말이야. 지시어 있으니까 요 문장 위치. 이게 좀 쉽지 않아. 내용도 어려운데다가 니네들 지금 요런 문장들을 갖다가 이렇게 떼가지고 이 문장이 원래 어디 있었냐 그러면 이 문장의 위치, 이 문장의 위치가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아? 어? 못해. 그냥 쭉 해석만 해가지고 나 여기 내용 알아. 이 정도 가지고는 그거 못해. 그럼 어떻게? 의식하고 외워줘야 돼. 나올 걸 예상해서 그래, 만약 요 문장이 나오면 나는 요 문장을 어떻게 외울까? This 하고 뭐 due to 사이였지. 뭐 예를 들면 요 문장이 나온다면 이 this가 그러나 다음에 연도 다음에 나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인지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 풀 수가 있어요. 문장 위치. 그 다음 문장. 여기가 연결어가 돼 있었죠. 여기도 네모지.
This 이것이 가리킨 게 앞에 내용이죠. 이것은 완전한 이야기가 될 수가 없다. 이것이 완전한 이야기가 될 수가 없다. 이것이 이야기의 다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러면 앞에 문장이랑 뒤에 문장 무슨 관계야? 자, 이것이 경제적인 그런 활성화를 초래했다. 근데 이게 완전한 이야기가 될 수는 없다. 더 뒤에 이야기가 있단 말이야. 그러나가 들어가야 되겠네. 그러나. 그지? 그러나가 들어가야 되겠죠? A에 들어갈 말 그러나 nevertheless 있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다가 아니다. 그러니까 뭐 더 활성화됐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전체 이야기가 될 수는 없다. 요즘 요 문장, 요 문장, 요 문장. 그러나 but this nevertheless. Nevertheless가 사실은 but이랑 뭐 똑같지만 요 문장들의 위치. 라틴 아메리카, 남미야, 남미. 남미는 또한 자유롭다? 자유롭다가 뭐야? 자유시장 경제란 얘기지? 그쵸? 남미는 반대되는 예를 준 거네. 남미는 또한 자유롭다. 그러나 except 전치사죠. 뭐뭘 제외하고 some 일부 short-lived episode. short-lived가 뭐야? 단명의. 단명이 뭐야? 일찍 죽는. 그러나 일부 단명의 그런 에피소드가 뭐야? 일화, 뭐 사건 그 말이지? 일부 이런 그게 짧게 끝나는 사건들을 제외하고 일부 이렇게 단명의 사건들을 제외하고는 라틴 아메리카는 또한 자유로웠지만 일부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동사끼리 병렬 has been historically 역사적으로 특징 지어져 왔다. 현재 완료인데 수동태죠. Been 빠지면 안 된다. Been을 빼면 능동태가 되니까 라틴 아메리카가 특징 지어져 온 게 아니라 라틴 아메리카가 뭔가를 특징 지어 왔다 이런 말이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안 되죠. 역사적으로 특징 지어져 왔어. 뭐에 의해서? 느린 경제 성장. 느린 경제 성장으로 특징 지어져 왔다. 자, 남미 국가들은 원래가 자유주의 국가야. 사회주의 국가가 아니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 성장이 느리다란 말이야. 앞에랑 완전히 반대되는 예를 보여줬네. 앞에 동유럽이랑 중국, 특히 동유럽은 사회주의 국가였는데 자본주의 경제 체제를 허락한 다음에 그때부터 뭐야? 급속히 경제가 붐, 활성화됐단 말이야. 그러나 그게 얘기가 전부가 아니다. 이렇게 해놓고서 그래? 그 뭐야 그럼 얘들아? 자본주의 그런 그 경제 시스템을 도입했다 그래서 경제가 살아나는 건 아니다. 경제가 잘 나가는 건 아니다. 그 얘기하고 싶었던 거야. 반례를 보여준 거야. 남미는 자유로워. 원래 자유로웠어. 자유주의 국가야. 사회주의 국가 아니야. 근데 몇몇 경우를 제외하고는 경제 성장이 느려. 역사적으로 느린 경제 성장으로 특징 지어져 왔다.
그러니까 자본주의 경제체제가 경제를 발전시키는 것만은 아닌 거네. 그죠? 완전히 다른 예네요. 그죠? 이 문장도 위치 나올 수 있어. 내용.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는 거의 모든 문장들의 위치가 다 중요한 거야. 어떤 문장을 다 주어진 문장으로 줘도 문제가 될 수가 있어. 그 다음 문장도 마찬가지야. 다 여기는 다 내볼 수 있을 때. In addition, 게다가 that region, 그 지역. 자, 이걸 선생님 인식하라 그랬죠. 만약에 이 문장이 주어진 문장으로 나오면 어떨까? 그 지역, 그 지역이 어떤 지역이야? 라틴 아메리카란 말이야. 라틴 아메리카. 바로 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야 돼. 게다가 그 지역은 라틴 아메리카, 남미는 가지고 있어. 상대적으로 높은 출생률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 인구가 많잖아, 얘들아. 인구가 많으면 노동 인구가 많아지는 거니까 어때? 경제가 살아나야지. 우리나라 지금 문제가 뭐야? 인구가 계속 줄어들고 있잖아. 출산율이 세계 최하위야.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잘 살게 되었는데 지금부터 이제 거꾸로 거꾸로 내려가는 거야. 젊은 애들이 없고 노인들만 많으면 노인들이 일을 못 하잖아. 그지? 국가의 세금이 다 노인들한테 다 가야 돼. 어? 그러니까 젊은 애들이 돈 벌어서 노인애들 다 부양해. 젊은 애들이 세금을 많이 내야 된단 말이야. 니네들이. 니네들이 커서 이제 회사 다닐 때 이제 어? 월급 봉투가 얇아지는 거야. 세금으로 다 뜯겨가지고. 다 지금 노인들이 너무 많으니까, 노인 인구가 많으니까. 그래. 게다가 그 지역이 라틴 아메리카, 남미는 상대적으로 높은 출생률을 가지고 있다. 그래. 빈칸 B, its wealth per person grows. 그것이 뭐야? 그 지역이란 말이야. 그 지역에 per는 라틴어로 전체, 뭐뭐당, 개인당 wealth가 뭐야? 부죠. 그지? 그 지역의 1인당 그런 부의 성장은, 1인당 재산의 그런 성장은 was remarkably, 주목할 만큼 slow, 느렸다. 1998년도부터 2008년도까지 from A to B야. 여기 들어갈 말은 뭐야? 여기 들어갈 말은 아까는 그러나고요. B에 아까 제시된 말이 뭐 있었냐? 이따 뒤에 볼게. 자, 이 문장도 연결어가 들어가는 거니까. This is true. 여기도 지시어가 있죠? 여기도. 뭐 다야 다. 지금 이 지문은 모든 문장 위치가 다 중요해. 이것이 가리키게 지금 읽은 문장이야. 이 지역의 1인당 그런 부의 성장이 주목할 만큼 느렸대. 98년부터 2008년도까지. 자본주의 국가인데도 불구하고 그렇단 말이야. 이것은 적용되고 있다. 사실이라니까 모든 남미 국가들에게 적용되고 있대.
남미 국가들 다 공통적이야. 거기 브라질 자원도 얼마나 많아. 브라질 굉장히 자원이 많고 인구도 많잖아. 그지? 뭐 아르헨티나도 그렇고 그쪽에 뭐 남미 지역에 노동력도 풍부하고 자원도 풍부하고 근데 잘 살질 못해. 거기. 모든 남미 국가들에게 적용된다. 컴마 다음에 ing야 분사구문이죠. 뭐뭘 포함해서? 브라질을 포함해서. Despite 전치사야. 뭐뭐에도 불구하고 despite 여기다가 뭐 쓰면 안 돼? Though나 although 쓰면 안 돼. 의미는 같은데 얘는 접속사고 얘는 전치사니까 뭐에도 불구하고 the enthusiastic 이게 뭐야? 열정적인. 아주 열정적인 그런 여러 가지 그런 매체들의 보고들에도 불구하고 about that country 그 나라가 뭐야? 브라질이죠. 그 브라질에 관한, 브라질이란 나라에 관한 열정적인 그런 매체들의 그런 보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브라질이란 나라가 성장 가능성이 높다. 자원도 풍부하고 인구도 풍부하고 그렇게 한때 브라질 있잖아. 그 신흥 발전 도상국 중에 선두주자였단 말이야. 브릭스라고 들어봤어? 브릭스? 그 중에 하나였단 말이야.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이것이 가리킨 게 뭐야? 바로 앞에 문장. 1인당 부의 성장이 주목할 만큼 낮았어. 이 기간 동안. 근데 브라질도 예외가 아니란 말이야. 브라질을 포함해서 모든 라틴 아메리카에도 적용되고 있고, 그치? 뭐에도 불구하고 그 나라, 브라질에 관한 이런 언론들의 열정적인 그런 보도에도 불구하고 좀 아까 부연 설명했죠? 그 열정적인 보도가 뭐냐면 브라질이 성장 가능성이 높다. 브라질이 곧 이제 선진국의 대열에 들어간다. 응? OECD. OECD가 뭐야? 선진국 모임이지? OECD에 곧 가입할 거다. 이렇게 막 언론들이 막 설레발 띄워줬단 말이야. 근데도 불구하고 브라질도 마찬가지다. 네. 자, 그래서 A에 들어간 말이 그럼에도 불구하고였고요. 그지? B에 들어간 말이 따라서였네. 결과적으로. 자, 앞에 문장 봐. 게다가 그 지역은 상대적으로 높은 그런 출생률을 가지고 있다. 따라서 그 나라에, 자, 그럼 얘들아, 인구가 많아. 지금 봐. 돈은 쭉쭉 늘지 않은데 국가가 갖고 있는 돈은 많지 않은데 인구가 늘어나면 그걸 나눠봐. 인구가 많으면 그럼 1인당, 개인당 부가 어때? 줄어들겠지. 1인당 국민소득이 줄겠죠? 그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만약에 수출액이 막 늘었어. 국가의 부가 늘어났는데 인구가 줄어들면 1인당 국민소득은 뭐야? 늘어나겠지. 실제로 우리나라가 국민소득이 꽤 많이 올라갔잖아. 3만 불 넘었잖아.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 기업들이 수출을 많이 해서도 그런데 지금 인구가 지금 계속 줄어들고 있어서 그래. 우리나라 인구가 줄어들기 때문에.
나누면, 인구수로 나누면 그만큼 올라갈 거 아니야. 1인당 국민소득이. 따라서죠. 따라서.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따라서 1인당 그런 그 부의 성장이 주목할 만큼 낮아지고 있다. 이렇게. 어휘도 좀 조심해, 얘들아. 어휘도. 그러니까 여기만 보면 short-lived, short의 반대말 long 아니야. long-lived 하면 오래 사는 장수의 이런 뜻이 되는 거야. Slow, fast. 그죠? High, high의 반대말은 뭐야? Low. Slow, fast. 이런 식으로. 자, 일단 이 문제는 순서가 되게 너무너무 중요해. 이 문제를 만약에 삽입 문제로 내면 진짜 어려울 거야. 삽입, 배열. 자, 이건 거의 무조건 순서 문제로 나온다고 보면 돼. 문법 나올 거 별로 없어. 문법은 안 나올 것 같은데 뭐 혹시 모르니까 문법. 그 다음 어휘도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데 뭐 나올 수는 있기 때문에 어휘 본 거야. 자, 주제. 주제 뭐야? 주제가. 주제가 뭐야? 어떤 내용에서 앞에 사회주의 국가들이 자본주의 경제체제를 도입해서 경제가 발전했어. 그치? 근데 원래 사회주의 국가 아니라 원래 자유주의 국가들이야, 남미는. 어? 원래 경제체제가 자유주의 경제체제인데 그래도 계속 못 살아. 경제가 발전하지 않아. 그러니까 주제가 뭐야? 경제제도가 자유주의 경제제도가 경제성장에 영향을 주는 거야, 안 주는 거야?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고 그런 거네. 이걸 다 보여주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뭐와 뭐의 관계야? 뭐와 뭐의 관계야? 경제 체계랑 그 다음에 경제 성장과의 관계지 뭐야? The relation 관계 between A and B. 이런 형태 많이 나오든 A와 B 사이의 그런 관계. 그래. 자, 근데 이 관계가 꼭 있다라는 그런 게 아니야. 좀 다르니까. 앞에 그 뭐야? 동유럽 국가는 자본주의 경제 체제가 그게 통했어. 근데 라틴 아메리카는 통하지 않았잖아. 그치? 그러니까 자본주의 이걸 뭐라고 우리말로 뭐라고 해야 돼? 자본주의 경제 체제가 꼭 반드시 경제 성장을 이끄는 건 아니다. 뭐 이거거든? 그걸 어떻게 써야 돼? 자본주의 경제 체제가 경제 성장을 초래하는 건 아니다. 관계로 하기도 뭐하고 이게 명사구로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앞에서 뭐 여러 가지로 했는데 liberalization도 있고 market economy도 있고요. 그 다음에 privatization도 있고 이렇게 똑같은 말이긴 한데 free를 많이 썼지. Market economy로 할게요. 응? 시장 경제가 이 표현 have to do with가 뭐뭐와 관계가 있다는데 little이 붙었어. 그러니까 뭐뭐와 관계가 별로 없다라는 뜻이야. 뭐뭐와 관계가 거의 없다. 자, 시장 경제는 뭐와 관계가 거의 없어? 경제 성장과 관계가 거의 없다. Economic growth. 시장 경제가 경제 성장과 관계가 거의 없다. 거의 없다라고 하기도 이건 주제 찾기 좀 그러네. 관계가 거의 없다. 별로 없다. 이 앞에는 시장 경제를 도입해서 성공을 거뒀어. 근데 뒤에는 반대가 된 예가 나왔거든. 원래 시장 경제를 갖고 있는 나라야. 어? 근데 경제가 발전되지 않았어. 아, 이걸 우리말로 뭐 어떻게 돼, 주제를? 그게 시장 경제와 경제 성장과의 어? 어떤 관계가 꼭 있는 건 아니잖아. 그지? 그걸 나타내 줘야 되는 건데. 시장 경제가 경제 성장과는 관계가 별로 없다. 뭐, 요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주제예요. 그런 쪽으로 골라주면 되는 거야. 이 문제는 진짜 압도적으로 순서가 중요한 거야. 진짜 이거 무조건 나오면 거의 순서로 나올 거야. 순서. 제일 어려운 문제야. 오늘 지금 수업 중에서 별표 쳐놓으세요. 이 문제 별표. 컷.